자, 제가 이제 정말 궁금한 것은 또 우리 많은 수험생들이 궁금해할 거라고 이어지는데 누구나 슬럼프에 빠집니다. 자, 과연 슬럼프 극복 방법은 무엇이었는지, 예, 그거 한번 좀 얘기해 주십시오.
네, 슬럼프가 당연히 오게 되는데 저도 슬럼프가 왔었고요. 이게 당연히 오게 되는데 이 슬럼프를 이제 일단 오지 않게 하려면 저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잘 쉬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오늘 하루 동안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뭐 집에 돌아가서 한 1시간 정도라도 자기 자신에게 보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뭐 하는 거죠. 뭐 집에 가서 쉬면서 핸드폰 뭐 SNS를 할 수도 있고 뭐 예능을 볼 수도 있고 뭐 간단히 맥주 한 캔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항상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고요. 그리고 혹시 저는 슬럼프가 왔을 때는 그래도 일단은 공부가 잘 안 되고 할 때도 일단은 학원에서 앉아서 제 자리에 앉아서 계속 공부를 해보려고 노력은 했어요. 일단 자리에 앉아 있으면 그래도 한 글자라도 더 보기 때문에 앉아 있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, 그리고 앉아 있다 보면 주변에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보이고 그걸 보면 아, 내가 왜 이러고 있지 하다가 공부를 다시 하게 될 수도 있고요. 근데 그것도 정 안 된다 싶을 때는 이제 뭐 친구들을 만나서 이제 회포를 풀 수도 있고 뭐 이야기를 나누고, 그리고 저는 영화를 좋아하고 하기 때문에 옆에 영화관에 가서 좋아하는 영화가 개봉했을 때 영화를 한 편 보고 오는 식으로 슬럼프를 극복하기도 했습니다.